광, 티.
해, 비.
복숭아로 유명한 오카야마와 데님으로 유명한 구라시키에 다녀왔습니다. 공항에서 버스를 이용하여 오카야마 역까지 이동하였습니다. 그리고 오카야마 역 앞에서 노면 전차를 타고 오카야마 성과 그 후원인 고라쿠엔에 다녀왔습니다. 노면 전차의 가격은 저희가 다녀온 작년 삼월 기준 성인 일 인당 백이십 엔이었습니다. 전차를 타고 약 십 분 정도 이동하면은 오카야마 성과 고라쿠엔이 보입니다. 저기 멀리 보이는 곳이 고라쿠엔으로 가는 길입니다. 저 멀리 오카야마 성이 보입니다. 오카야마 성은 까만 외관 때문에 까마귀 성이라는 애칭으로도 불리웁니다.
까마귀 성이야.
오카야마 성의 내부입니다. 잠시 구경하시죠.
여기 아까 봤나?
성 꼭대기까지 올라가면은 오카야마의 전경을 볼 수 있습니다. 오카야마 성 앞에 있는 철교를 지나 고라쿠엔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철교가 생각보다 깁니다. 동백꽃입니다. 이제 고라쿠엔에 입장합니다. 모모타로의 고장인 만큼 모모타로 관련 기념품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아이스크림입니다. 공원 내부에 다리가 길고 하얀 새도 있습니다. 고라쿠엔의 모습입니다. 참 아름답습니다. 저희는 삼월 초 방문하였는데 조금 더 따뜻해지면 더욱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.
이거는 공원이야.
일본 공원에는 항상 잉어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오카야마 성과 고라쿠엔을 구경한 후 다시 노면 전차를 타고 식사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저녁으론 야키토리를 먹었지만 동영상이 없어 사진으로 대체합니다. 다음날 아침 오카야마역에서 전철을 타고 구라시키 미관지구로 향합니다. 열차를 타고 약 이십 분 정도 달리면 구라시키역에 도착합니다. 구라시키역에 도착하였습니다. 구라시키역의 전경입니다. 점심으로는 구라시키에서 유명한 미소카츠를 먹으러 왔습니다. 앞에 보이는 게 미소카츠고 저기 보이는 것은 함박인지 돈가스인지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 맛은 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이곳이 구라시키 미관지구입니다. 구라시키 미관지구는 일본 역사적 건축물과 서구 양식이 잘 조화를 이루고 있는 관광지입니다.
아름다운 강도 흐르고 있습니다. 저기 보이는 나룻배도 탈 수 있습니다. 버들나무가 참 운치 있습니다. 야경도 아름답다고 하니 다음에는 저녁에 한번 와봐야겠습니다. 구라시키는 데님 스트리트가 따로 있는 만큼 데님 제품들을 많이 팔고 있습니다. 가격이 저렴하지는 않습니다. 비싼 청바지 대신 청바지 아이스크림을 먹었습니다.
뭐가 맛있대?
맛은 잘 기억나지 않습니다만 그냥 아이스크림 맛이었던 것 같습니다.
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.
귀여운 미피 빵집도 있습니다. 하루 종일 돌아다녀 체력이 방전되었을 때 수제 오뎅을 먹었습니다. 수제 오뎅과 생맥주를 먹으니 다시 돌아다닐 힘이 났습니다.
生ビールはおでん です. 아, 生ビールとおでんです.
모모타로 박물관입니다.
에? 모모가 모모를 만나버렸니?
입장료를 지불하고 입장하면 여러가지 트릭아트를 체험해 볼 수 있는 시설들이 있습니다.
응.
귀신의 집도 있습니다. 모모타로가 물리친 요괴의 집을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.
아우, 손대봐. 저기 뭐 있다. 저기.
생각보다 무섭습니다. 저녁은 다시 오카야마로 돌아와 자루소바와 대나무통에 들어있는 사케를 마셨습니다.
자루소바야. 뜨거운 소바를 먹을 뻔했던 자루소바라고.
오니기리도 시켰습니다.
연유길이야. 일본 여행 어떠니?
양이 조금 부족하여 대구조림도 시켰습니다.
대구니?
참 맛있었습니다.
타라?
이박 삼일의 알찬 일정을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.
해, 비.
광티.